파란색 안경 처음 써봐요. 빵빵빵 1? 1010245 뭐지?
열렬, 열렬히 일하라. 이대로 활활 타오르고 있다. 88 활활. 이삿날? 이사?
언니 지금 조용히 있어요. 언니 조용히 있어요.
4175는 뭐야?
사이 싫어. 너 사이, 너랑 사이 안 좋아.
약간 절교하자.
0이 0이 3개잖아요. 그래서 영원히 정말 너 하나만, 1, 너 하나만. 열렬히 일해라. 0027은 27번 버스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 싫어.
맞는 것 같아.
너랑 친구하기가 싫대요. 백이동 88은 뭔가 <laughs> 백이동 88호라는 집이 있을 것 같아서 거기 집으로 놀러 오라는 말인 것 같아요.
참, 참, 참. 참, 참, 참. 아, 잘하시네요. 근데 제 눈을 보세요. 참, 참, 참.
우와, 드디어 나에게로. 룸메가 생긴다면 이 멤버만은 안 된다 하는 사람. 저 굉장히 정적인 사람인데 좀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저는 혼자 있고 싶은 스타일이에요.
<laughs> 사계절 꽃을 표현한다면 봄엔 벚꽃! 벚꽃? 여름엔 봄에도 채연이 꽃, 여름에도 채연이 꽃, 가을에도 채연이 꽃, 겨울에도 채연이 꽃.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우리 중 하나를 건드는 건 우리를 모두 건드는 거야. 어디까지 가?
에이드 마음속으로요.
그렇게 멀리?
안 멀어요. 에이드는 항상 제 마음속에 있거든요.
내가 같이 가줄게. 가자.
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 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 창을. 어머.
아 눈부셔 숨이 막혀.
자꾸만 보면 볼수록 우와 우와 우와. 아 눈부셔 숨이 막혀. 자꾸만 보면 볼수록 우와 우와 우와.
아 눈부셔 숨이 막혀 자꾸만 보면 볼수록 우와 우와 우와.
행덕아 안녕.
네가 안녕 무지개 빛나요 나요 바라보면 하늘로 날아가요 가요. 내 얼굴이 빨갛게 물들어요 날 천번 뒤로 이렇게 앞으로도 이렇게. 네가 난 네가 난 네가 좋은 날 물끄러미 그렇게 빤히 날 쳐다보면 우아해 우아해 난 몰래 어떻게 네가 내 옆에 내가 네 옆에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그냥 너는 서 있기만 해도 돼. 더 뭐가 필요해 그냥 내 앞에 널 볼 수 있게. 눈이 부신 나나나나나나 갈수록 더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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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you my love love. 네가 내게 점점점 다가오면 보면 볼수록 놀라워. 우와 우와 우와.
Yeah, my man turn it up, yeah, my man turn it up. Oh la la la, oh na na na. Yeah, my man turn it up, yeah, my man turn it up.
표정, 말투, 네 손짓 전부가 내 맘을 소스라치게 하네. 우아해 우아해 점점 오늘도 날 설레게 해. 잠 못 들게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나는 너 하나만 꼭 있으면 돼. 더 뭐가 필요해. 눈을 감아도 널 볼 수 있게. 눈이 부신 나나나나나나 갈수록 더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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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you my love love. 네가 내게 점점점 다가오면 보면 볼수록 놀라워. 우와 우와 우와. 아 눈부셔 숨이 막혀 자꾸만 보면 볼수록 우와 우와. 아 눈부셔 숨이 막혀 자꾸만 보면 볼수록 우와 우와. 눈이 부신 나나나나나나 갈수록 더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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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you my love love. 네가 내게 점점점 다가오면 보면 볼수록 놀라워. 우와 우와 우와.